니네 눈지 아니? 니네 눈지 알아? 니네 눈지 아니? 네. 연변에서 왔소. 네, 연변에서 왔소. 천장에 붙었어? 천장에 붙었어? 아, 해봐. 응?
엄마.
아. 아, 됐지. 니네 눈지 아니? 니네 눈지 아니? 내 연변에서 왔소. 니네 눈지 아니? 네, 김이라고 하오. 니네 눈지 아니? 네, 김이라고 하오. 숟가락으로 먹어, 진호야. 응. 손 씻어? 응. 오케이, 이제 다 먹었어? 끝? 밥 끝? 오케이.